인간에게는 세 가지 삶의 선택이 있다. 첫째, 선하지 못하게 사는 것. 둘째, 선하게 살되 좋은 결과를 바라는 것. 셋째, 선하게 살되 좋은 결과를 바라지 않는 것이다. 선하게 살지 못하면 현재에도 지옥, 축생, 아귀 아수라의 생명처럼 살고 죽어서도 현재 경험하고 있는 마음과 똑같은 사악처에 태어난다. 사악처에서는 행복이 없고 오직 괴로움만 있으며 수명은 자기가 지은 업의 과보만큼 살다가 다시 윤회한다. 선하게 살되 좋은 결과를 바라면 인간으로 태어나거나 욕계 천상이나 색계, 무색계의 천상에 태어난다. 인간은 모든 생명 중에서 오직 혼자서만 행복과 불행을 경험한다. 욕계 천상과 색계, 무색계 천상은 행복만 있다. 하지만 바람이 있는 공덕행을 하면 고통뿐인 윤회를 해야 한다. 선하게 살되 좋은 결과를 바라지 않으면 위빠사나 수행을 하는 것으로 도과를 성취하여 윤회하는 생명의 세계로부터 벗어난다. 이 길이 팔정도며 중도의 길이다. 바람이 없는 공덕행을 하면 고통뿐인 윤회의 세계에서 벗어날 수 있다.